원내대표가 내란과 관련된 세력에게 관용은 없다면서 오는 이십오일부터 정부조직법 개정안 등을 처리하겠다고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무제한 토론, 필리버스터로 대응할 걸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이승환 기자입니다.
취임 백 일을 맞은 김병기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내란 세력을 반드시 뿌리 뽑겠다는 다짐은 지금도 진행 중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내란 책임과 실체 규명 없이 대한민국의 정상화는 불가능하다는 것이 저희 확고한 신념입니다. 민생은 함께합니다. 그러나 내란과 관련된 세력에게 관용은 없습니다.
국민 대부분이 사법부의 내란 재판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면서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 필요성도 재차 강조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내년 일월 다시 풀릴지 모른다는 국민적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 주장은 사법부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국민과 내란 종식을 위한 방어 수단입니다.
김 원내대표는 오는 이십오일 국회 본회의에서 검찰청 폐지 등이 담긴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처리하겠다는 뜻도 분명히 했습니다. 또 경영계가 요구해온 배임죄 폐지도 이달 정기국회 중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모든 법안에 무제한 토론, 필리버스터로 맞서며 법안 처리 속도를 최대한 늦출 것으로 보입니다.
입법 독재, 여러분 눈으로 똑똑히 보고 계시죠? 민주당은 입법 독재, 법원 찬탈, 그리고 반기업 입법을 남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만두시겠습니까?
특히 민주당이 배임죄 폐지를 추진하는 것에 대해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은 배임죄 폐지 일 호 수혜자는 이재명 대통령이라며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대장동 백현동 비리, 성남에프씨 사건 모두 배임죄로 기소돼 있는데 배임죄 다 날아간다고 했습니다. JTBC 이승환입니다.